아.
아이고. 아. 광복이가 아주 이렇게 어, 은은하게 서 있네.
광복이만 깨어있네요.
은은하게 앉아 있네 아주.
어머, 머리 봐, 어떡해.
아, 박성광 벌떡 일어나?
예.
어? 어머.
아유, 세상, 이럴, 이럴 거야?
아, 소리멍 때리네요. 소리멍.
아니, 아내분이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떡실신했네.
아.
진짜 완전 그냥. 어.
오, 날씨 좋다. 잘 잤어, 강복이? 강복이 잘 잤어?
어머.
아유, 너무 신혼집이다. 저거 애 낳으면 다 걷어야 되는 거 알지?
강복아, 누나 깨우지 마. 강복아, 누나 깨우지 마.
아이, 귀여워.
아, 말 잘 듣죠?
알았어. 누나 늦잠 자는 날이야, 오늘.
그래요. 자기 내, 어, 내버려둬야죠.
아, 주말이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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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공복에 약을 먹어요? 영양제예요, 저게?
네? 아, 예.
와부터 물을 돌려.
와인잔에 먹으니까 좀 느낌이 있다.
느낌 있죠? 예.
음.
저게 이제 그 와이프들한테 욕먹는 거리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죠. 왜?
그냥 커피지 왜 저거 쓰고 앉았냐 이거지.
그치?
설거지도 힘들고 닦기도 어렵고 잘 깨지는 거.
어, 깨지고 그러는데. 설거지 힘들어. 어, 영양제를 원래 좀 챙겨 먹었나?
엄청 챙겨 먹죠.
어, 챙겨 먹어야 돼요.
아. 본인 몸 엄청 생각하는, 예.
네, 생각해야죠. 우리가 몸뚱아리가 재산인데.